구마모토현 구마모토시에 위치한 구마모토성은 1607년에 완성된 성으로 독특한 석축과 웅장한 천수각으로 유명하며 일본 3대 명성으로 꼽히는 규슈의 상징입니다. 2016년 구마모토 대지진으로 천수각 등이 큰 피해를 입었는데 2021년 5년 만에 성의 상징인 천수각이 복구를 마치고 다시 일반에 공개되었습니다. 특히 나란히 서 있는 대천수와 소천수의 모습은 구마모토 성만의 독특한 매력을 잘 보여줍니다.
사령관과 집사 두 개의 얼굴을 가진 성.
구마모토 성을 방문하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이 바로 석축 위에 나란히 서 있는 두 개의 천수각입니다. 보통의 일본 성은 천수각이 하나인데 왜 이곳은 둘일까요? 여기엔 흥미로운 역할극이 숨어 있습니다. 더 크고 웅장한 대천수는 성주의 권위와 위엄을 상징하는 군사령관의 얼굴입니다. 외관 3층, 내부는 지상 6층의 지하 1층 구조로 최상층에서는 구마모토 시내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반면 그 곁에 자리한 소천수는 대천수보다 한 걸음 물러선 충직한 집사의 얼굴을 하고 있죠. 이곳은 성주의 거처였던 혼마루 어전과도 연결된 곳으로 유사시에는 마지막 방어선이 되는 공간이었습니다. 이 두 탑은 그렇게 서로 다른 역할로 성주의 위엄과 안전을 동시에 책임졌습니다.
임진왜란이 만든 난공불락의 요새.
이 견고한 성을 만든 이는 바로 임진왜란의 선봉장이었던 가토 기요마사입니다. 그는 정유재란 당시 울산성 전투에서 조명연합군에게 포위되어 끔찍한 굶주림과 추위에 시달렸습니다. 식량과 물이 끊겨 말의 피를 마셔야 했다는 기록이 있을 정도로 처절한 경험이었죠. 일본으로 돌아간 후 구마모토 번주가 된 그는 울산성의 교훈을 철저히 반영한 성을 설계합니다. 적이 기어오르지 못하게 위로 갈수록 급격히 가팔라지는 무샤가에시 석벽은 물론 유사시를 대비해 성 내부에 수많은 우물을 팠으며 식용 가능한 나무인 은행나무를 심는 등 장기 농성에 대비하였습니다. 구마모토성은 그에게 승리의 상징이자 뼈아픈 패배가 남긴 생생한 교훈의 집약체였던 것입니다. 이와 같이 구마모토성의 두 천수각과 견고한 방어시설은 전쟁의 교훈이 새겨진 역사의 증거입니다. 단순한 성이 아닌 역사의 교훈을 간직한 이곳에서 특별한 시간여행을 떠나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규슈 구마모토 성의 두 개의 천수각과 성의 역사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다른 일본 문화에 대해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아래 댓글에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